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제가 요즘에 다낭 다녀오고 하면서 힘이 없네요. 힘이 하나도 없고 몸이 좀 안 좋아지면서 갔다 오면서 이제 많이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초밥이 생각이 나요. <laughs> 지금 초밥을 먹으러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잼통이거든요. 근데 이제 다 먹고 씻어놓은 거 기름장 만들고 있어요. <laughs> 이게 여기가 그 이제 초밥집, 저희가 가려고 하는 데가 이제 오이시네라는 곳이거든요. 무한 리필집입니다. 아이고, 너무 많이 했다. 아이씨. 거기를 갈 때는 초장, 이제 초장하고 이제 기름장을 준비를 해갑니다. 이게 초고추장을 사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집에 있네요. 이게 예전에 아시던 분이 한국에서 가져온 거거든요. 그때는 초장 구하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 쿠쿠마트 생기면서 초장 구하기가 좀 쉬워졌죠. 이만큼이면 될 것 같아요. 준비가 다 됐습니다. 남풍이 와야 되는데 남풍이 빨리 와야 가거든요.
안녕하세요.
남풍이 와서 이제 가려고 택시를 불렀습니다. 남풍 어디가?
캠콩.
캔콩. <laughs> 그 남풍한테는
메콩강 가요. 메콩강 에 가요.
며칠 동안 저희가 밖에를 못 나가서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쐬자 했는데 급 변경을 한 거죠. 제가 먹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이제 식당으로 바로 갈 겁니다.
네.
근데 뭐가 또 내야. <laughs> 오케이, 가자.
네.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laughs> 초장을 안 가져왔어. 일단 자리에 앉았고요. 한 20분 정도 기다렸습니다. 가격표를 보면 17만 5천 킵짜리가 있고요. 33만 킵짜리가 있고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거는 여기치만 되는 겁니다. 여기치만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이 뒷장, 앞장까지 다 해가지고 오케이.
ບໍ່ ເຮັດວຽກ ບໍ່ມາຫຼິ້ນນຳເລີຍ.
여기까지 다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69만 킵짜리는 앞에 것까지 다 돼요. 네, 저희는 69만 킵짜리는 못 먹고요. <laughs> 고기 종류는 안 먹고.
ແພງ
어? 남풍 친구라고? 아, 컴팽 친구. 33만 킵짜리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컴팽 친구라고? ສະບາຍດີ. 컴. <laughs>
ໂດຍອັນນັ້ນແຫຼະ.
남풍 이걸로 달라 그래, 이걸로.
ຕະກີ້ເຮົາເປັນແຟນອ້າຍຊາຍນີ້ນະ.
ເອົານີ້ກັນລວມໝົດເລີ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ເຄື່ອງດື່ມເອົານ້ຳຫຍັງ? ມີເປັບຊີ ຊາຮ້ອນ ຊາເຢັນ.
ເປັບຊີ.
펩시 오케이.
ເປັບຊີຄືກັນເນາະ. ຕົວນີ້ບຸບເຟຈະມີເວລາ 2 ຊົ່ວໂມງເດີ ສັ່ງໄດ້ຕະຫຼອດ.
2 ຊົ່ວໂມງ.
뭐라고?
2 ຊົ່ວໂມງ.
2 ຊົ່ວໂມງ. 오빠 호. 2시간 동안 무제한이고요. 뭐 롤이나 이런 것만 드시면 17만 5천 킵짜리도 괜찮습니다. 그냥 식사, 점심 식사로는 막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가격대에서는 33만 킵짜리 이게 좋습니다. 일단 메뉴가 하나 나왔고요. 아, 초장을 안 갖고 와서 초장이 너무 아쉽다. 제가 시킨 거.
이렇게 만나?
일단 와사비도 생와사비 주고요. 나름 먹을만 합니다. 가격에 비해서는 괜찮아요. 23,000원짜리 치고는 괜찮은 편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무슨 회인지 모르겠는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가운데 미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장 소스 또 따로 갖다 주고요.
ອັນນີ້ເປັນນ້ຳແຈ່ວຊາບູ.
이제 펩시 같은 경우에는 계속 무한리필, 음료수 같은 거, 물, 펩시 이 정도는 무한리필이고요. 술 같은 거는 따로 시켜야 돼요. 근데 술은 저희가 안 먹을 거라서 메뉴판을 달라고 안 했는데 술은 따로 시키셔야 됩니다. 두 번째 시켰습니다. 오늘 한 10번은 먹어야 돼, 남풍. 남풍 한 10번 먹어야 된다. 알았지? 오케이야? 이건 남풍이 시킨 새우초밥. 계산서 66만 킵. 이게 바트랑 달러가 다 돼 있습니다. 66만 킵, 1200바트, 한 35달러 정도 되네요. 남풍이 이렇게 여행자 거리 캠콩 옷 파는데 보고 싶다 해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응? 바이바이.
요즘 저희가 차도 없고 오토바이도 없어가지고 <laughs> 움직이는 게 엄청 힘듭니다.
ຄົນຈົນ
건전. <laughs>
다 없어요. 말 없어요. 혼돈.
이쪽도 보면은 요즘에는 관광객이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거의 보면 현지인들이나 아니면 중국인들, 한국 분들은 많이 안 보이세요. 저는 여기에서 옷 사는 거는 별로 추천을 드리지를 않습니다. 아시는 분들 오셔도 여기서 옷 산다 가면은 웬만하면 옷을 못 사게 하고요. 이게 질이 많이 안 좋아요. 질이 많이 안 좋고 면 같은 게 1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빨면 몇 번 빨면 목이 다 늘어나 버려요. 이게 좀 걸으면 살짝 덥습니다. 살짝 더워서 땀이 많으신 분들은 땀을 많이 흘리실 거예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쪽에 여행자 거리 구경 좀 하고 저희가 처음에 만나가지고 먹었던 식당이 있어요. 이제 거기를 가보려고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데이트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다낭 갔다 왔더니 너무 심심하다. 네, 남풍 다낭 좋지.
응?
다낭 좋아.
사랑 좋아요.
어허. <laughs> 재미있어.
재미있어요. 보고 싶어요.
대도시를 갔다 왔더니 이게 여기 도시가 너무 심심해요. 여기는 라이브를 살짝 해주는데 좀 컨트리한 음악 이런 것들 이제 불러줍니다.
ເອົາເປັນດິສໂກ້ເລີຍເນາະ.